야, 이분이 그 사나이로서 개 명언 남기신 분.
아, 그렇죠?
악플이 없어.
넌 악플 많던데. <laughs> 아, 머리 괜찮나? 미용실에서 이제 원래 미용실 안 가는데 좀 괜찮게 하고 그래서 미용실 좀 망한 것 같아. <laughs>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데?
안 나쁘냐?
어.
<laughs>
왜 불렀어? 지금 이 시기에 맞아?
아이, 그럼요.
왜 불렀어 지금?
요즘 새로운 별명 생기셨더라고요.
뭔데?
고구마.
<laughs> 새로운 별명 아닌데? 나 어렸을 때부터 별명 감자 고구마였는데? 얼굴?
아니, 얼굴이 아니라 이상준을 보면 고구마를 먹은 것 같다. 그래서 그 국민 고구마로 새로운 별명이 생겨서.
그래서 내가 안 그래도 계속 연락을 하고 한번 보자 보자 그랬는데 코로나19 때문에 못 보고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까 내가 찐따 같잖아. 어? 이렇게 보니까 찐따 같잖아.
왜요?
싱가포르에 안 있고 왜 여기 있어?
나 이제 온 지 한 1년 조금 됐지. 그 이후에 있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은 아니고 이제 발령이 또 여기로 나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그랬나? 응. 내 친구야? 응.
지금 얼마 만에 만나신 거죠?
딱 1년 된 것 같아.
1년? 1년?
딱 1년.
그때 촬영했을 때가 언제였지?
겨울이었는데. 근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진짜.
남자 둘이 나왔는데 <laughs> 그런 영상이 없어.
주로 남성분들이 아, 형님들 같이 술 한잔 합시다.
예.
야, 이분이 그 사나이로서 개 명언 남기신 분.
아, 그렇죠? 오랜만에 한 번.
사나이로서 개 명언 남기신 분.
이제 그거는 그만 입는 걸로. 입는 걸로.
<laughs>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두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한 가지는 그 사람에 대한 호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현실적인 조건. 그분이 얼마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지 저는 사실은 알고 있거든요. 저도 결코 그렇게 많이 모자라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얘기하면 뭐 호감도가 더 상승할 수도 있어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근데 그런 걸로 제가 어필하고 싶지 않았어요. 당신을 믿고 살면은 이제 살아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져주길 바랬습니다. 그건 저의 가치관과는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구차하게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예. 그건 지금 가진 걸 뿐이지 미래에도 그걸 가질지는 확신할 수는 없잖아요. 이미 10년이 다 돼가는.
그러니까 그분을, 아, 진짜 악플이 없어.
넌 악플 많던데. <laughs>
봤구나! <laughs> 봤구나! 봤어?
내가 가슴 아프더라.
아, 그러니까.
<laughs>
아는 사람이 봤어도 고구마였어? 아니면 뭐야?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친구한테 얘기한다듯이 해봐.
그러니까 나도 이제 나 너 친구야. 그분 편이 아니란 말이야.
그지? 그분 만난 적이 없으니까.
난 그렇지, 만난 적도 없고 너의 지인이고 너의 편이잖아. 그래서 너가 이제 진심인 건 내가 지금 느꼈어. 그분이 이제 과연 진심일지 이거를 컨텐츠가 아니고 진짜로 생각할지, 그게 난, 왜냐면 난 너 친구니까 난 너가 진심으로 다가섰다가 상처받지 않기를 바래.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너 그러면 또 난 친구로서 난 속상한 거지. 그랬어.
뭔 말인지 알겠. 근데 너가 그런 얘기해도 나는 내가 상처받는 것보다 그분이 상처받는 게 더 가슴 아파.
어이구 미치겠네. 아, 보고 부러워하라고 부른 거예요?
다칠까 봐.
뭐 열받아라고 막.
아니야, 물론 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와, 너무 아름답다 이러면서.
야, 내가 입이 바싹바싹 말라가지고 입이 좀 발라야겠다. 아.
나 이거 봤다. 나 이거 봤다. 야, 상규야, 나도 한번 발라보자.
안 된다!
<laughs> 야, 씨, 아유.
야, 이거 안 돼! 내 거대! 내 거대! 이거 내 거대! 이거 안 된다. 아.
그럼 구독자를 재면서 질문 좀 몇 개 해도 되나요? 이상준 씨.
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돌려 말한 거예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내가 받는 상처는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난 솔직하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분이 뭐 컨텐츠다? 진짜다? 리얼이다? 라고 나도 뭐 잘 모르니까. 근데 이제 그분에게 상처가 될까봐 그분 때문에 나는 이렇게 돌려 얘기하는 거지 내가 뭘 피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영상이 내가 뭐 내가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숨긴 건 아니고요. 그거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예. 너가 봤을 때도 좀 아니었어?
그분의 이제 얘기를 자세히 보면은 너는 이제 계속 너의 마음을 표현하잖아. 표현하면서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데 직접 했잖아.
아, 그게 영상에 보여?
그리고 <laughs> 아니 뭘 보여? 직접 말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욕먹는 거야.
아, 영상에, 아, 그래? 아, 영상에 보여?
그것 때문에.
아, 그래? 영상에 보여, 그게?
<laughs>
영상에 보여? 아, 보이는구나. 아, 얼굴에 티가 나가지고. 그렇게 어쨌든 내가 그렇게 표현했지.
어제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너는 진심으로 이렇게 막 다가서는데 그분이 너한테 이제 뭐 나는 오빠 어느 면이 좋아요, 어느 면이 관심이 가요, 잘해보고 싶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진 않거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래서 아까부터 내가 생각했던 게 그분이 진심인지 이거를 약간 컨텐츠 생각, 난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아,
아니 근데 제가 그런 것도 궁금해요. 많은 분들이 지적을 해주셨던 게 이상준의 개그 욕심.
아, 그거 봤어, 봤어.
내가 또 구독자의 대표로서 또 <laughs> 솔직하게
그래. 아, 대표로 얘기해줘.
<laughs> 너가 했었던 그 드립들 있잖아. 너의 드립에 크게 웃지 않으시더라고 그분들이.
맞아, 안 재밌었다고 하더라고.
일단 재밌는데 내용이 좀 이상하다 이러면 그럴 수 있는데.
맞아, 안 그래서 내가 더 한 거야. 내가 했는데 내가 재미가 없고 별로 재미가 없고 웃음이 크지가 않구나. 그러니까 더 하려 웃겨야 돼. 왜 소개팅 했을 때 그러지 않아?
그치?
웃기고 싶잖아. 좀 위트 있고 싶고. 근데 안 먹히니까 내가 오버하다 보니까 더 이렇게 가버린 거야, 내가. 그건 나도 인정을 해.
야, 되게 웃기고 재밌는 게 우리나라에서 열 손가락 안에 애들을 웃기는 사람이 못 웃긴다고 괴로워하는 거 <laughs> 되게 웃긴 것 같아.
아,
<laughs> 진짜인데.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런 일에 대해서 논의하고 얘기하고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가 좀 어리고 젊었다면 하지도 않았을 거거든. 바로 이제 그분한테 다가섰겠지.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따지지 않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맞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누구한테 얘기를 해.
누가 이런 생각을 해? 누가 고민을 해?
그러니까 가가지고 얘기한 다음에 나 여자친구 생겼다라고 친구한테 얘기하지. 그러니까 나이가 드니까 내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뭐 이렇게.
아, 어떻게 해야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근데 이거는 정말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 이제.
결혼 생각은 있는 거고.
그렇지, 뭐 하고 싶은데 이제 뭐 잘 안 되고 있죠.
아, 그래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이제 내 일과를 얘기해주면 회사 딱 마치잖아? 그러면 일단 이제 운동을 해. 운동, 이제 나이 들면 운동해야 되겠더라고. 막 턱걸이랑 막 이런 거 하고. 그거 끝나면 책 읽다가 또 글 쓴 거 퇴고하다 이러면 하루가 금방 가. 그래가서 쉬는 날도 나 근데 너무 바빠. <laughs> 집에만 있는데도. 그걸 보면서 사실은 있잖아. 그 예전분 얘기해도 되나? 저기 계신 분인가? 저분 맞나? 예전에 뭐 하셨던 분.
아, 김유림님. 야, 이거.
예, 하여튼.
이분?
그러니까 하여튼 저 여성분 나오실 때 이제 그 말이 난 아직 기억에 남아.
이분?
너도 알겠지만,
나 기억에 남는 게 현재 없는데 뭐지?
나는 지금 단 한 사람한테 사랑받기보다는 37만에 이제 7만이자 그래, 그 얘기를 했잖아.
구독자들에게 사랑받기 나와, 맞아. 그 얘기했어.
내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거든. 난 그때 깜짝 놀랐어. 왜냐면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잖아. 깜짝 놀랐어. 왜냐면 그래, 나 같은 경우는 이제 37만 명 사랑보다 한 사람의 사랑 받고 싶거든. 30만 관심보다는. 근데 이번에는 이제 49만이더라고. 이번에는 49만을 버리고 오롯이 그분을 위해서 이제 진심으로 해야 되겠지. 아마 나처럼 너의 구독자들도 이번에는 본인들이 버림받길 바라고 있을 거야. 진짜. 이번에는 나를 버려줘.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내가 택시를 탔어요. 이렇게 택시를 탔는데 나보다 10살 많은 50세 나이를 밝히시더라고.
어우, 그러신데.
제가 10년 더 살았다고 얘기를 하고 얘기하더라고.
아, 역시.
근데 되게 조심스럽게 말을 거시더라고. 처음에 혹시 맞으시죠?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지. 그랬더니 기사님이, 근데 저는 상준 씨가 후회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근데 저도 악플도 다 봤고 그 많은 것들을 봤는데 그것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악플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는 잘 모르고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진심에 직진을 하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나한테 딱 한마디를 했는데 그 말이 좀 멋있었어. 제가 그냥 마지막으로 상준 씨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저는 바다를 좋아하는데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산을 좋아한다면은 바다 말고 산으로 가세요. 그리고 산에 가면은 내 옷이 막 땀에 젖고 막 힘들고 헥헥거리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근데 바다 가면 시원하고 그러지만 산에 가면은 그럴 걸 알지만 내 여자가 산에 가는 걸 좋아한다.
그렇지.
그러면은 그 힘듦을 알고 어떨지 예상 가지만은 산으로 가십시오. 그게 아마 행복한 삶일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내가 딱 내렸지.
만약에 이 사람이 좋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좋아하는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을 예를 들어 좋아해요? 그럼 계속 좋아한다고만 계속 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 그 감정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거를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구나. 그리고 또 이게 길거리에서 또 밥을 먹고 있으면 옆 테이블에서 또 말 걸어. 원래는 나한테 말 거시는 분들은 젊은, 나보다 어린 사람들이야.
그치.
형 좋아요, 사진 찍어요. 근데 이거 찍고 나서 어른들이 말을 걸어. 그래서 근데 옆에 테이블에서 어떻게 되고, 진짜 아버님이 갑자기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얘기 좀 해줘요. 막 이러는 거야. 젊은 사람 말 안 걸고. 너는 유머러스한 남자야? 소개팅을 했을 때 1대1로?
케이스마다 다른 것 같아. 상대방에 따라서.
약간 장난치고 이런 것만 하는데, 그래서 그 진중을 그런 걸 잘 못하는데 내가 옆에서 욕을 많이 먹었으니 그걸 한번 좀 배워보고 싶은데 한번 모셔봐도 될까?
아예 그냥 일반인이신 거야?
한번 친한 여성분하고 한번 모셔서 한번 이상준이 아닌 다른 일반인 남자는 여성하고 대화할 때 어떻게 대화하나를 간접 경험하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준 같으면은
잠깐만, 목이 타나 본데?
이게 또 나도 사람인 이상 또 지금 막 심장이 두근두근 되기 시작하고 막.
예, 자, 우리 짝 3호형의 맛대맛 여성 출연자분 입장해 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전 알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 아시는 분이고, 예, 선생님 아시고.
안녕하세요. 저 오는 동안 긴장이 돼서 이걸 벌써 다 먹었어요. <laughs>
이게 뭔?
아니,
<laughs> 야, 뭐 이거 커피를 뭐 원샷으로 하면 어떡해, 이거를.
이렇게 뭐 소개팅 비슷한 자리를 한 게 한 10년은 된 거예요, 10년을.
아니야. 아.